오빠가 대신 이거를 뜯어본다고 합니다. 한번 뜯어보세요. 아이고. 아니, 이렇게 하고. 아니. <laughs> 제가 뜯을게요. 아니. 얼굴 보인다. 그, 줘봐, 나봐. 아, 다 뜯었나요? 이거를 어떻게 열었나요? 아, 열리네요. 제가 이제 건전지를 가져오실 거예요.
저거 오빠도 넣어가지고.
네, 오빠가 넣어가지고 온다고 합니다.
오빠!
기다려. 네, 이거 그 자동차에 그 건전지가 있는데 이 조종하는 거 건전지가 없어서 조종하는 건 다음에 사서 한번 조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개였어요. 큰 거였어요. 작은 거 두 개인 줄 알았는데. 네, 일단 여기에 일단 무슨 건전지냐면요. 이거 1.5.
네.
어? 아니야? 그거 아니야?
이거 안 맞아.
안 맞아? 그럼 다른 거네. 이거 아니, 이걸로 해보자. 아, 이거는 너무 작고 이걸로. 네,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너무 큰가? 맞나? 이거? 맞나? 이거 몇 개야 근데? 아, 오, 죄송합니다. 왔다 갔다 그래서. 네.
응. 뭐야?
아니야.
뭐 있나?
하나 더. 다섯 개였네. 네 개인 줄 알았는데. 근데 이거 맞나?
맞아.
근데 왜? 해봐. 아, 이것만 있었어도 갈 텐데. 네, 이거 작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, 아이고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거예요. 이건데 문을 열 수가 있어요. 네, 이렇게.
네, 이렇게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네, 이거요, 이거. 이거 이름이 뭔가요?
라페라리.
네?
라페라리.
라페라리? 이게 좋아요. 네, 그러면 다음에 조종하는 거 건전지 사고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